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12월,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크리스마스를 기다립니다. 거리마다 울려 퍼지는 캐럴과 화려한 장식들은 우리 마음을 들뜨게 하죠. 하지만 이 계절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모든 축제의 중심에는 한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기록을 통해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지 그 깊고 놀라운 5가지 이유에 대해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어둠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 희망의 빛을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빛을 나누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에 관한 것들, 예를 들어 그분의 가르침이나 사역, 기적과 같은 원리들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라는 인격체, 즉 그분 자신에 대해서는 얼마나 깊이 알고 있을까요? 그분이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떤 마음을 품으셨으며 그분의 길이 어떠했는지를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원리가 아닌 바로 그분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예수님의 삶은 그 모든 것이 초자연적이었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는 일들의 연속이었죠. 그분의 탄생부터가 그렇습니다. 동정녀의 몸에서 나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으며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분의 죽음마저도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라는 인격의 모든 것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신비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초자연적인 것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분의 탄생과 부활, 그분의 신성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분의 삶 전체가 바로 초자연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구하며 그분이 이 땅에 오신 5가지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보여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성품과 마음을 우리 눈으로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만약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알기 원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연구해야 합니다. 그분의 생각, 그분의 말씀, 그분의 마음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아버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더 나아가 예수님은 아버지로부터 자신의 정체성을 받으셨습니다. 세상의 이치와 같이 자녀는 보통 아버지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합니다. 영적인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늘 아버지 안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라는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정체성을 모를 때 우리는 불안하고 불안정하며 세상의 기준에 따라 끊임없이 흔들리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우리는 그저 수많은 통계 속 하나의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선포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가 바로 너희의 아버지이며 그분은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분 안에서 너희의 진정한 정체성과 목적, 그리고 영원한 유업을 발견하라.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는 사랑과 순종의 관계였습니다. 또한 자기를 부인하는 죽음과 온전한 내려놓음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원한다면 매일 내 뜻과 욕망에 대해 죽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하나님 되심에 대해 죽으셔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의 뺨을 치고 조롱할 때 당장이라도 수만 명의 천사를 동원해 그들을 멸하실 수 있었지만 그는 침묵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자신을 온전히 아버지께 내어드린 순종의 모습입니다. 우리 삶에도 날마다 죽어야 할 영역들이 있습니다. 게으름, 정욕, 분노, 이기심. 우리도 매일 십자가 앞에서 죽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그분은 이 땅에서 자신의 의지가 아닌 오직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나의 계획과 욕망을 내려놓고 그분의 뜻에 내 삶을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입니다. 셋째, 예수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사명을 위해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은 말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많은 사람들이 내가 주님을 찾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죄악 속에서 방황하고 삶의 의미를 잃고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 주님은 우리를 찾고 계셨습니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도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이 크리스마스 계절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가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넷째, 예수께서는 마귀의 일을 멸하는 목적을 위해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은 선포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또 하나의 강력한 목적입니다. 여러분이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 암으로 신음하는 사람, 관절염으로 손발이 뒤틀린 사람, 우울증과 정신적 고통에 갇힌 사람을 볼 때 그것이 바로 마귀가 이 땅에 심어놓은 파괴의 흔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그 일을 멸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분은 그 권세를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질병은 떠나가고 억압은 끊어지며 어둠의 세력은 파괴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히 선포해야 합니다. 사탄의 현재 상태가 어떠한지 말입니다. 다 함께 외쳐봅시다. 마귀는 패배했고 왕좌에서 끌어내려졌으며 무장해제되었고 멸망했다. 두려움의 생각이 당신의 마음을 공격할 때, 질병의 진단이 당신을 낙심시킬 때 이 진리를 선포하십시오. 사탄아, 너는 이미 패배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너를 완전히 멸하셨다. 다섯째, 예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분은 성공하는 7가지 비결이나 긍정적인 생각의 힘 같은 자기개발 메시지를 전하러 오지 않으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메시지를 분명히 밝히십니다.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예수님의 사역은 4가지 기둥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설교, 가르침, 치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훌륭한 설교와 가르침은 제공하지만 치유와 축사, 즉 어둠의 권세를 대적하는 능력은 잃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위로만 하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죄를 직면하게 하고 회개를 촉구하며 삶의 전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능력의 복음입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서는 네 가지가 뿌리 뽑힙니다. 바로 죄, 마귀, 질병, 그리고 가난입니다. 그렇습니다. 가난 역시 복음의 능력 앞에서 떠나가야 할 저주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순종할 때 당신의 가정과 사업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번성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임하는 곳에는 파괴되었던 것들이 회복되고 황무지가 옥토로 변하며 모든 것이 풍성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종합하여 우리의 신앙을 위대한 선포로 함께 고백합시다. 큰 소리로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는 동정녀에게서 나셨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셨습니다. 그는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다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이유입니다. 위대한 진리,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당신의 구주와 주인으로 마음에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를 따라 이 기도를 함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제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심을 시인합니다.
예수님, 지금 제 마음속에 들어와 주십시오. 아멘. 이 기도를 드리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의 삶의 축복이 되었다면 친구들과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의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생명의 말씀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당신의 삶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